안녕하세요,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오늘도 핫한 차량 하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 보고 있는데요. 어, 다름 아닌 벤츠 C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실내 전체가 블랙인 걸 볼 수 있는데, 예전에는 저희가 뭐 실내가 아, all black이면 간지난다, 뭐 멋지다 이랬는데, 이제는 더 이상 이 블랙인 실내가 감성적인 부분에 이렇게 충족시켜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밋밋하고, 솔직히 뭐 소위 말해 멋대가리 없다. 차는 카브리올레고 멋진 오픈카인데 너무 감성이 없어가지고 저희한테 감성을 살리려고 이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저희 결벽증 카케어는 예, 뭐 단순히 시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커스터마이징이 되어서 이렇게 콘솔이라든지 뭐 도어 트림 전체 뭐 패널 그리고 핸드메이드로 예, 이렇게 작품 같은 시공을 추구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의 문의와 이렇게 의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이 C 카브리올레 차량의 오렌지 컬러, 오렌지 컨셉으로 작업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뭐 단독으로 들어가는 핸드메이드 뭐 이 열의 콘솔에 예, 손바느질까지 적용을 해봤습니다. 소재는 나파 가죽으로서 전체 도어 트림, 콘솔, 시트 일 열, 이 열, 일 열, 이 열은 시트를 일반 시트로 제작한 게 아니라 리무진 시트로 넣었습니다. 또 리무진 시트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시트가 있죠. 씨지 퀼팅 버켓 리무진 시트라고, 예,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오늘은 또 컨셉 자체가 딥 오렌지 컬러로도 충분한데 이분은 좀 더 감성을 up하기 위해서 실 색깔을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예, 바탕이 오렌지고 사용되는 실의 색깔은 블랙인 것이죠. 지금 보면은 이 열의 콘솔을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시공을 해서 정말 시그니처 다운 요소를 한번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저런 거 하나하나 하는 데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한마디로 뭐 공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저거는 뭐 돈으로 환산할 수 없어요. 하다 보면 내가 이렇게 꼭 이렇게 좀 이쁘게 해야 되겠다는 욕심이 생겨서 하는 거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분은 잘 안 계십니다. 저랑 대화를 하다가 아, 이 부분에 어떠한 시그니처를 넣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작업하는 중에 예, 즉흥적으로 뭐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동영상으로 이제 완료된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top이 오픈되고 있죠. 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거 처음에 저희가 블로그 포스팅으로 먼저 이렇게 소개가 되었을 때 정말 반응이 핫했거든요. 예, 이걸 유튜브로 다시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다시 이제 영상을 한번 더 보여드리는 겁니다. 야, 저 이 열의 콘솔 보이시죠? 저 시그니처. 하, 정말 지금 뭐 벤츠 히팅 스타일 에어 스카프도 전혀 훼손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고, 도어 트림은 그 말 그 예술 그 자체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싸진 않았는데 삼분의 이 정도 쌌어요. 중단에서 상단까지. 하, 이거는 뭐 문을 뭐 열어도 안 열어도 밖에서 다 보이기 때문에 이게 뭐 top이 오픈되면은 예, 이 감성이 업그레이드 된 이 효과는 거의 뭐 일에서 백까지 상승했다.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뒷자리도 보시면은 저 와이드 부분에 그 도어는 아니지만 그 격, 벽 있는 부분까지 트림을 다 이렇게 감쌌어요.
모든 컨셉이 시트와 모든 컨셉이 동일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씨지 퀼팅이라는 리무진 시트 특성답게 다이아 퀼팅 패턴에 블랙 애쉬를 적용했습니다. 지금 상부에서 실내를 들여다본 모습인데, 아, 정말 이거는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느 누가 이렇게 뭐 지나가다 슬쩍 봐도 다시 고개를 돌릴 만한 충분한 그런 매력 포인트가 넘쳐 흐르는 그런 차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자체에 있던 고유의 이미지를 완전히 삼백육십 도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결벽증 카케어에 오시면은 이렇게 모든 자동차들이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좀 이렇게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이런 작품이 탄생되는 이면에는 정말 수많은 뭐 과정과 많은 시간에 온갖 열정이 많이 투입되는 그런 작업이라는 점 다시 한번 꼭 말씀드리고, 진짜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 정말 열정과 공이 많이 들어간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도 카브리올레 차량 완벽한 변신, 실내 custom restore deep orange와 블랙 stitching 조화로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전체적인 restore를 통해서 before after가 극명해지는 그런 차량들을 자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결벽증카케어 부족하지만 이 영상 또 시청해 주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검색해서 들어오신, 알고리즘으로 들어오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